일단은 강아지들끼리 서로 만나는 공간이기 때문에 싸움이나 이런 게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서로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보호자분들은 항상 우리 아이들 이제 목줄은 꼭 채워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앉아 계실 때는 목줄을 발로 밟고 우리 아이가 이제 맘대로 돌아다니지 않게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, 이제 만약에 짖는다, 짖었을 때는 그거에 너무 반응하지 말고 일단 무시를 한 상태에서 우리 애기가 앉거나 엎드리거나 조용해졌을 때는 그때 바로 이제 칭찬해줌으로써 이제 너 지금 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는 거고요. 이제 배설 배뇨 했을 때는 그 보호자분이 직접 치워주셔야 되고, 뭐 애견 카페나 이런 데 들어오기 전이나 들어왔을 때 바로 화장실에 데리고 가서 우리 애기들이 이제 배변 배뇨할 수 있게 먼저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, 소심하거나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보호자분들 무릎이나 이런 데 많이 있는데 다른 강아지가 왔을 때 공격성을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릎이나 이런 데보다는 발 옆쪽에 같이 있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일단 여러 마리 아이들이 있고 여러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제 주의하셔야 되고, 우리 아이가 만약에 다른 아이한테 이렇게 올라타는 행위 바로 안 된다고 제지를 해주셔야 되고, 왜냐면은 보통 보호자분들이 우리 애 뭐 중성화해서 괜찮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상대 보호자분께서는 그게 이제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고 보기에도 이제 안 좋으니까 그런 것만 좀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